결국 정치는 국민이 하는 건데 바쁘고 힘들더라도 내 삶을, 우리 자식들의 인생을 결판내게 되는 심부름꾼, 일꾼 뽑는 거 아닙니까? 정말로 이 사람이 군의원으로, 군수로, 국회의원으로, 대통령으로 일을 충직하게 잘할 사람입니다. 유능하기도 해야 되지만 충직해야 되잖아요. 자기 이익 챙기고 남들은 죽든지 말든지 그냥 자기 이속 챙기는 그런 사람 뽑으면 뽑은 사람이 피해를 보는 거잖아요. 너무 당연한 얘기 같지만 실제로는 잘 이행이 안 됩니다. 바쁘니까. 또 어디서 보니까 유튜브에서 보니까 그렇다더라. 아, 이렇게 선택하면 그게 내 인생을 통째로 결정한다고. 그래서 조금 힘들더라도 이 나라의 운명이 내 삶의 미래가 그 자식들의 삶이 통째로 달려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로 국민을 위해서 잘 일할 사람, 유능할 뿐만 아니라 충직한 사람들을 뽑으면 정말로 세상이 바뀝니다. 정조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로 백성을 사랑해서 밤낮 없이 공부하고 일하고 혹시 지방관들이 피해 끼치는 거 없나 해가지고 수원까지 맨날 며칠 왔다 갔다 하며 징 들고 다니면서 징 쳐라. 징을 치면 내가 들어볼게. 그리고 탐관 오리들 혼을 내고 하니까 탐관 오리들이 무서워서 탐관 오리 짓을 할 수가 없잖아요. 이 조선이 부흥을 했단 말입니다. 동아시아 최대 번영 국가였잖아요. 그게 정치가 하는 일입니다. 어떤 사람이 선택되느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운명이 통째로 바뀌고 내 삶이 통째로 바뀐다. 경제를 살리는 길도 유능한 일꾼, 충직한 일꾼을 뽑는 게 시작입니다. 누가 되든 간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위대하지요. 전 세계 역사에 피 안 흘리고 현실의 권력을 권좌에서 끌어낸 나라가 역사가 있습니까? 대한민국만 유일해요. 그것도 두 번씩이나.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의 위대함입니다. 새로 시작할 수 있어요. 다시 정말 번영된 나라 만들 수 있습니다. 경제도 살고 국민들도 서로 싸우지 않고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서로 협력하고 토론은 하되 멱살잡이는 하지 않는, 서로 죽이겠다고 그걸 싸우지 않는 그런 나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계를 이끄는, 주도하는 그런 번영된 나라 꼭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들 수 있습니다.